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은 조금 전에 살아있던 횟감용 새우와 우리 가을전어 준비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바쁘시죠?
아니요, 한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한번 뵀었죠? <laughs> 아우, 전어. 네네.
양조.
요건 이제 500g 정도 되는 거죠?
네, 500g.
네, 1kg 2만원인데 만원치만 해주시는 거고, 요거랑 이제 새우랑 같이 먹을 수 있게 생새우. 자, 이제 새우도 담아갈 거예요. 활새우. 키로에 3만원인데 2만원치만 20마리만. 새우 크기 봐, 이거 봐.
양은 많이 드렸어요.
아, 엄청 많이 주셨어요. 예, 예. 와, 2만원이 이게?
네.
와,
소분이니까 많이 드려요.
적자인데 거의? 괜찮으세요? 이렇게 주셔서? <laughs> 아니, 저걸 2만원에 주시네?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새우와 우리 가을전어 준비했고요. 오늘은 대놓고 술 먹방 시작부터 까도록 하죠. 일단은 초장 뚜껑을 따고요. 그리고 와사비, 생와사비. 생와사비가 좋은 거지. 좋았어. 요거를 두루루루 이래갖고 저는 그냥 이렇게 딱 잡아갖고, 어? 와! 아유, 전어가 너무 먹고 싶었어 나는.
이게 10,000원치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물론 밑에는 천사채야. 양을 뿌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원래 회는 밑에 이런 거 좀 깔아줘야, 응? 좀 깔아줘야 이제 수분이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되면서 투명한 이 새우를 봐세요. 요거를 대가리를 싹, 대가리 요건 이따가 혹시나 질리게 되면은 구워 먹을 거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아니, 새우 껍질 까는 거 이렇게 쉬운데 누가 어렵다 그런 거야 이거? 에? 다 깠는데? 새우 한 마리 끝이요. 와, 달다 달아. 예? 요거 먹다가 이제 새우 구이가 먹고 싶을 땐 소금 깔아가지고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테이블을 괜히 갖고 온 게 아니거든요. <laughs> 오늘은 징아. 짠! 짜라잔 짜잔. 이야. 여기에 전어 이거 탁 찍어갖고 와, 진짜 가을 전어는 진짜 안 먹으면 안 돼. 그 해가 꼬여. 일본에도 요거 있나? 전어? 전어 드시나?
전어는요, 살은 부드러워. 가운데 뼈도 있는데 뼈가 씹으면은 고소한 맛이 나면서 그냥 술을 절로 불러. 또 다음 새우 이렇게 마디마디 끊어갖고 딱 뒤집어 까주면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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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록록록. 짠! 달아 달아. 와따 달다 진짜. 겁나 달다. 간장 찍어도 맛있고 초장 찍어도 맛있고. 진짜 가을에는 이 전어를 빼먹잖아요? 그러면 남은 한 해가 되게 애매해. 진짜 뭐 하나 잃어먹은 것처럼. 전어 너무 좋아해. 새우를 먹을 만큼 빼갖고 여기다가 세팅을 하고, 대가리 막간을 이용한 새우 손질이 있겠습니다. 쭈아. 몇 마리 할까 회? 이렇게 이렇게 까서 싹 뒤집어 까면 그냥 금방에 이렇게 하는 거야. 나머지는 구워 봅시다. 대가리.
제가 또 벗기는 건 잘합니다. 네. 와, 이거 겁나 커. 야, 이거 진짜 실한데 이거? 야, 새우 2만원치가 이렇게 횟감이랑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진짜 개이득 아닙니까? 야, 이거 엄청 많은데? 계속 나오는데? 야, 이거 한 판 넘어. 야, 이만큼 더 있는데? 일단 새우는 불을 켰고요. 껍질은 내려놓고 얘는 이쪽에다 뒀다가 이따가 또 리필하자. 리필. 구이 리필. 이렇게 맨날 한상 먹으면 이제 몇백 살까지 살겠죠? 맨날 이렇게 제철 음식. 어? 아우, 고소해. 아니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이거 짤 수도 있어. 소금이 밑에 소금 깔았지. 소금이 이게 그게 뭐냐면 이게 소금이 굵은 소금이어야 되는데 집에 있던 거라서 그 가는 소금이라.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가을이 온 것 같아요. 갑자기 날씨도 쌀쌀해지고, 그죠? 요럴 때 짠! 제철 음식과 드시면은 이게 보약입니다. 보약. 보약이 한약 갖고 다려먹은 그게 약이 아니야. 응? 딱 이렇게 제철 건강한, 응? 그 시기의 기운을 가장 많이 받아놓은 제철 음식들, 과일, 생선, 고기 이런 거 먹으면은 그게 최고의 보양이죠. 예. 자, 새우가 실하게 잘 익어가고 있고요. 지금 이거 뚜껑 잠깐 닫아줄까? 마무리 단계에선 뚜껑 한번 닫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잠깐 뚜껑 닫았다가. 자, 새우 구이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제 불 꺼도 돼. 제일 큰 놈부터 뜯어볼까? 와, 이놈은 미쳤구만 그냥. 에? 지금 뜨거워서 못 먹겠다, 야. 여기다 식혀놨다가 좀 이따 까먹읍시다. 한 두어 마리 꺼내놨다가.
일단 아까 먹다가 버려진 대가리, 새우 대가리거든요. 소금만 요래요래 털어갖고, 자, 새우 대가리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대가리 끝에 보면은 이렇게 뿔이 있어요. 뿔. 뾰족하게 뿔이 있죠. 뿔 잡고 앞에 조댕이를 잡으세요. 잡고 분리를 하세요. 그럼 이렇게 딱 분리가 돼요. 그럼 요 뿔이 있던 요 갑 안에 맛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앞니로 먹어주고요. 나머지 요게 이제 진짜 맛있는 부분이 남아있는 거거든. 요거를 눈 바로 뒤에 뼈 있어요. 요 앞으로 다 그냥 씹어 먹으면 돼요, 그냥. 와. 여러분들이 먹는 새우 파스타, 뭐 새우 해물탕, 뭐 이런 요리도 있죠. 그게 다 이 대가리에서 나온 맛이에요. 몸통이 진짜가 아니야. 몸통은 우리가 식감과 텍스처를 느끼기 위한 그런 부위라고 한다면, 정말 맛있는 그 새우의 본연의 맛은 이 대가리에서 나온다는 거 여러분이 알고 절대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딱 뿔 잡고 조댕이 잡고 빠직 빼면은 요거는 깔끔해서 안에가 없죠. 그럼 버리면 돼. 그럼 요 안에를 머리 눈알부터 다음 마디까지 딱 경계선 잡고 나머지는 와, 이걸 먹어야 진짜 새우의 맛이 느껴져. 아, 이거 잘 안 식네. 아직도 뜨끈뜨끈한데? 새우 뿔 잡고 새우 대구리를 와. 자, 이게 새우 대가리. 껍질 까는 건 똑같아요. 마디마디 끊어주시면 되고, 벗기고 벗기고 벗기다 보면 <laughs> 생새우랑 다르네요.
와, 진짜 엄청 크다. 요거는 그냥 맨살로 먹어볼게요. 간장도 한번 찍어서. 이번에는 뭘 먹을까? 아, 이게 단돈 3만원 주고 소래 갔다 온 건데 먹을 게 막 넘쳐갖고 막 고르기가 힘들구만. 나는 솔직히 새우는 기간이 길잖아. 그래서 많이 먹어봤는데 전어는 지금 요 가을에 먹지 않으면 이 맛을 느끼기 힘들어. 나는 추천을 한다면 나는 이 전어를 추천하고 싶어요. 전어를. 응? 가을에 태어난 맛있는 전어는.